거북목하고 일자목이랑 비슷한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기 쉽죠. 엄연하게 구조랑 어떻게 운동을 시켜야 되는지 평가하는 방법 등등이 다 다릅니다. 먼저 일자목이란 기본적으로 엑스레이 상으로 봤을 때 커브가 지금 전혀 없죠. 이런 중력에 대한 완충 역할을 잘 못하다 보니까 이런 목뿐만 아니라 이제 어깨나 승모근도 막 긴장돼 있고 이런 패턴을 보일 수 있고, 일자목과 거북목의 차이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중요한 거는 이 흉추 일 번 티 원이라고 하죠. Thoracic number one, 티 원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티 원의 각도입니다. 이 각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거북목인 경우에는 각도가 크게 나오고요. 일자목인 경우에는 각도가 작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차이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북목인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턱을 당겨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일자목인 사람도 턱을 당겨야 됩니까? 아니죠. 그건 반대로 해야겠죠. 오히려 목 뒤에다가 짐볼을 놓고 커브를 만들어주는 운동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다르다는 거죠. 무조건 턱을 당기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도 상황에 따라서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되게 중요하겠죠. 그럼 이제 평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벽에 붙여보는 방법입니다. 제일 간단한 방법 중에 하나죠. 뒤통수 다 붙였을 때 기본적으로 여기가 어느 정도 떠 있어야 정상이겠죠. 커브가 있으니까. 그랬을 때 정상인 경우에는 손가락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넣었을 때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비정상인 경우에는 이제 일자목이기 때문에 이게 안 들어가는 경우, 그러면은 아, 회원님 지금 일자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